자, 이번 시간에는 작업 이형 예시 문제의 데이터 전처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데이터 전처리에서 여러분께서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 작업 두 가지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가 결측치 해결이고요. 두 번째는 데이터 타입에 대한 확인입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성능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최적화 방법들이 있겠지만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뭐라고요? 소리내서 읽어보실까요? 결측치를 없도록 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데이터 타입. 각 feature의 D 타입이 int나 float와 같은 수치형, numeric만 가능하다는 것. 따라서 만약에 object 타입이 있다던가 아니면 date time 타입이 있다던가 time delta 타입이 있다면 이런 것들은 없애주셔야 돼요. 적절하게 변경해 주셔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결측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기출문제들을 보게 되면 결측치가 나온 적은 아직은 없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조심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 데이터 타입 관련 문제입니다. 특히 이제 이런 것에서 뭔가 제가 봤던 시험에서는 처리를 원하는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저희들이 기출문제 풀이를 하면서 다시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요. 우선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어, 기억해 두셔야 되고, 이외에 사실은 더 좋은 어떤 데이터를 변형하는 방법들을 이용하게 되면 성능이 더 높아질 수는 있지만 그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좀 익숙해지고 나서 나중에 생각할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결측치에 대한 해결, 그 다음에 데이터 타입의 확인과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해결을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X하고 X 서브미션에 대해서 동일한 전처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각각을 따로따로 전처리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 두 가지를 같이 전처리되도록 하기 위해서 두 데이터를 결합할 겁니다. 그리고 디에프엑스로 이름을 붙일 거예요. 그래서 디에프엑스라고 하는 말은 X하고 X 서브미션이 합쳐져 있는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 pandas에 있는 concat을 이용해서 두 개를 합칠 건데요. concat에서는 그 두 가지 데이터 프레임에 대해서 목록으로 전달해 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목록 만들고 그 리스트 속에다가 두 개의 이름을 나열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위에서 아랫방향 axis 영 번으로 합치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X하고 X submission은 위에서 아랫방향으로 합치는 것이 맞으니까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axis는 영이다 라고 표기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디에프엑스라는 이름을 주도록 할 텐데요. 자, 그냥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 이 디에프엑스라는 것에 대해서 각 column의 데이터 타입과 행 열 개수를 확인해 봤을 때 info를 출력하시면 되죠. 오천구백팔십이 개의 행이 있다는 것인데 지금 인덱스 번호가 이상하죠. 자, 그래서 여기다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ignore index라고 해서 얘를 true로 줄 거예요. 그러면 이 ignore index라는 것은 뭐가 되냐면 인덱스 번호에 대해서 다시 영 번부터 일, 이, 삼, 사 이렇게 일련 번호를 붙이는 겁니다. 물론 디에프엑스에 인덱스 해가지고 피디에 range index로 만들 수도 있죠. 근데 이 방법보다 더 간편하게 ignore index는 true 주시게 되면 인덱스 번호가 다시 영 번부터 시작하는 일련 번호로 붙게 됩니다. 자, 그러면 디에프엑스로 이름 붙이고 다시 info를 확인했을 때 이렇게 영 번부터 오천구백팔십일로 나오는 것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디에프엑스에 대해서 잘 만들어졌는지 보고 싶으시다면 print라고 해서 디에프엑스 점 head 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customer 아이디부터 구매 주기까지 되어 있고 tail 쪽에 두 개를 확인해 보신다면 이렇게 오천구백팔십, 오천구백팔십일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두 개를 하나로 합쳤고 그 다음에 각 column에 대해서 info라는 것을 저는 처음에 출력해서 보는데요. 여기에는 많은 정보가 들어있죠. 행이 몇 개인지, 그 다음에 열이 몇 개고 그 열에 대해서 정보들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여기 non-null count하고 dtype에 관한 것을 눈여겨보셔야 되는데요. non-null count라는 것은 null이 아닌 것의 개수잖아요. 그래서 환불 금액, 이 부분이 지금 not null이 적죠. 그 말은 환불 금액 쪽에 결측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타입을 또 보셔야 되는데 지금 int 아니면 float 두 가지만 보여야 되는데 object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결측치 해결을 해야 되고 주 구매 상품과 주 구매 지점에 대해서는 타입을 숫자로 바꿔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문제지와 또 잘 비교해 보셔야 되는 게 문제지에서 이런 각각의 column에 대해서 데이터 타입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 info에 보여지는 데이터 타입과 정보가 다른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문제지에 맞춰서 바꿔주셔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측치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디에프엑스의 isna sum 해서 column별로 결측치 개수를 세줘야 되죠. 그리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프린트 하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저희가 위에서 확인한 대로 환불 금액에 대해서 삼천구백육 개의 결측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환불 금액 같은 경우 굉장히 많은 숫자의 결측치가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께서 어, 할 수 있는 방법은 환불 금액에 대해서 사용하지 않는 방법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환불 금액에 대해서 부정확한 정보를 주었다가 오히려 학습에 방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써볼게요. 결측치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결측치를 가진 경우 첫 번째, 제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아, 이거 사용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다른 값으로 채우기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결측치 해결에 대해서는 제가 pandas 부분에서 강의를 했었죠. 해당하는 강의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는데 우선은 다른 값으로 채우기 할 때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만약에 결측치가 많은 것이 범주형 변수였어요. 그럴 때는 새로운 범주를 생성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연속형 같은 경우는 보통 평균이나 아니면 중앙값 이런 것들로 많이 채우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선 제가 다른 값으로 채우기 해서 지금 환불 금액이니까 연속형이죠. 그래서 평균으로 채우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측치를 채우기 위해서 어떤 값을 쓰면 좋을지 하기 위해서 우선 주 구매 상품별 환불 금액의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에프 X에 대해서 group by 이용하는 거죠. 그리고 기준이 주 구매 상품별이에요. 물론 전체 평균으로 채우실 수도 있겠지만 전체 평균보다는 뭔가 차이가 있을 것 같은 그러한 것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죠. 그래서 주 구매 상품별로 환불 금액이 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환불 금액에 대해서 평균을 구해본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temp라고 하고요. print temp 해보자. 자, 그러면 지금 주 구매 상품별로 환불 금액을 이렇게 보면 되는데 환불 금액들이 차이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소형 가전이나 악기 같은 경우는 none이라고 해서 환불 금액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지 않은 거예요. 여기 통신 컴퓨터도 마찬가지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주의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선은 아, 나는 주 구매 상품별로 환불 금액이 평균이 다르니까 이 주 구매 상품별 평균으로 채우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기준은 여러분들이 뭐 다른 거 하실 수 있어요. 여기 주 구매 지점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 성별별로 뭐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는 X만 있으니까 성별에 대한 정보는 없어서 그것은 여기서 해보지 못하지만 일단 주 구매 상품 그리고 환불 금액으로 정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주 구매 상품별 환불 금액의 평균으로 환불 금액의 결측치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위에 있었던 주 구매 상품별 환불 금액의 평균을 구하기는 하는데요. 그냥 평균을 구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인덱스가 주구매 상품으로 바뀌죠. 그럼 이렇게 해서 채우기 하는 것보다 더 편한 방법이 뭐가 있냐면 transform 이용해서 평균을 구하고요. 그 다음에 마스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번 temp 출력해 볼게요. M이 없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일 번부터 오천구백팔십일 인덱스가 바뀌지 않죠. 그리고 이제 주 구매 상품별로 환불 금액의 평균으로 채워진 거예요. 이렇게. 지금 보면은 영 번하고 삼 번하고 동일하죠. 영 번하고 삼 번이 이제 무엇인가 한번 보기 위해서 여기다가 잠깐 디에프엑스의 주 구매 상품에 대해서 다섯 개만 출력해 볼까요? 그러면 여기 기타, 기타 동일하죠. 이런 식으로 같은 범주에 대해서 같은 평균 금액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구해주는 게 transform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했고 그 다음에 이 금액으로 결측치를 채워야 되죠. 그래서 결측치를 채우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디에프엑스의 결측치를 가지고 있는 column 환불 금액에 대해서 마스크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채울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저희가 디에프엑스의 환불 금액에 이제 true나 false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isNa를 이용해서 결측치인 것에 대해서 temp 값으로 바꾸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의 결측치를 temp로 채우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채워진 것에 대해서 제가 다시 디에프엑스의 환불 금액에다가, 금액에다가 저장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들이 생각해 봐야 될 게 아까 여기 없던 none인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채워지지 않는 것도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채워지지 않는지 살펴볼 건데요. 디에프엑스의 환불 금액에서 결측치를 가지고 있는 행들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 환불 금액에 none이라고 나와 있고요. 지금 이러한 데이터들이 여러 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 구매 상품이 통신 컴퓨터나 소형 가전, 악기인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아직은 결측치가 완전하게 채워진 건 아니에요. 주 구매 상품 중에서 통신 컴퓨터, 소형 가전, 악기는 아직 안 채워진 거죠. 자, 너무 기니까 제가 결과는 지우고 코드만 이렇게 놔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 이게 구 번이네요. 자, 그리고 이제 그것도 해결해야 되죠. 그래서 주 구매 상품별 평균을 구할 수 없는 경우 환불 금액을 환불 금액의 전체 평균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디에프엑스의 환불 금액에 대해서 fill 엔에이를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환불 금액에 전체 평균 하면은 그냥 mean 하시면 되죠. mean으로 채우고 그것을 다시 환불 금액에다가 써 넣어 주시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잘 채우기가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디에프엑스에 isNA sum 하시고 한 번 더 sum을 하게 되면 전체 결측치 개수를 알 수 있게 되죠. 이게 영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실행을 했더니 영이 나와서 이제 결측치가 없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측치는 반드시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어떤 것으로 결측치를 채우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죠. 영상이 길어지는 관계로 여기서 잠깐 멈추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데이터 전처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